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물아홉 살 아직 결혼은 하지 않은 건장한 대한의 건아입니다. 벌써 몇 년이나 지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난주에 사촌 누나 결혼식에 다녀오는 길입니다. 행복한 사촌 누나의 모습을 보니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네요. 저도 이제 슬슬 제 앞가림 좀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말이죠. 왜 이렇게 멀고 길게 돌아왔는지 하는 생각이라 착잡하기도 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외가 친척들을 통틀어서 그 중에서도 이모와 사이가 좋았습니다. 원래도 어머니 또래분들이 여자 형제들하고 잘 지내시잖아요. 두 분이 결혼도 서로 비슷한 시기에 하셨고 두 분이서 젊어서부터 부동산 정보며 그런 걸 서로 공유하고 그랬나 봐요. 그래서 신혼집으로 시작한 동네가 서울의 같은 지역 걸어서 십 분도 안 되는 거리이기도 했고요. 저희 집은 나중에 가서 아파트로 이사를 가긴 했지만 어릴 적에 자라온 동네는 서울 월곽 쪽에 있는 같은 동네였습니다. 이모는 여전히 그때부터 살던 주택에서 살고 있고요. 저희 집은 제 위로 두 살 많은 형이 있는데 제가 제 친형제인데도 형하고는 그다지 친하지가 않습니다. 대신 이모네 사촌들과 친했어요. 이모네는 제 위로 누나가 두 명 그리고 제 아래로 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다른 사람이 아니고 바로 그 둘째 누나와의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사는 집이 가까이에 있다 보니 두 집안은 교류가 많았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제가 제 친형이랑은 친하게 지내진 않았지만 이모네 사촌들과는 그만큼 가깝게 지냈지요. 집도 가깝고 어머니께서도 이모 집에 가서 시간 보내는 걸 좋아하시고 반대로 이모도 저희 집으로 놀러오는 걸 좋아했기에 사촌들과도 그만큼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 같은 남자인 막내 동생이 저를 잘 따르기도 했지만 저는 누나들하고 더 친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작은 누나와 친하게 지냈지요. 큰 누나의 경우에는 차분한 성격에 조용조용해서 저에게 잘 해주기도 했지만 아무래도 터울이 있다 보니 제가 조금 어렵게 느끼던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저랑 나이 차이가 세 살밖에 나지 않던 작은 누나의 경우에는 달랐지요. 특히 그 당시 작은 누나는 태권도도 다니고 조금 털털하고 자유분방한 성격인데다가 나가서 뛰노는 걸 좋아해서 저랑 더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형이랑 하고 싶었던 것들을 대신 해주는 작은 누나가 참 좋아서 잘 따르고 그랬지요. 원래 이모네 누나들이 예쁜 걸로는 동네에서도 소문이 날 정도였습니다. 특히 저보다 다섯 살이 많던 큰 누나는 네 집 며느리로 들어가려나 하면서 동네 어른들의 총애를 받을 정도였지요.
저도 공주님 같던 큰 누나가 더 이쁘다는 생각이 지배적이었는데 그 평가는 두 명의 누나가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면서부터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예쁜 편인데 워낙 선머슴 같던 작은 누나가 대학교에 가고 나서 부터는 화장도 하고 옷도 챙겨 입고 꾸미기를 시작한 것이었지요. 그에 반해 조용조용하고 모범생 스타일은 큰 누나의 경우에는 대학에 가서도 수수한 모습 그대로 잘 꾸미지 않고 다니니 두 사람의 미모에 대한 평가가 확연하게 갈라질 수밖에 없었지요. 아무리 쌩얼이 예쁘다고 해도 화장한 미모를 이길 방법이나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작은 누나 또한 본판이 떨어지는 게 아니었으니 말이에요. 그래서 순식간에 그 미모의 격차가 벌어지게 되더군요. 그리고 그렇게 제가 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작은 누나의 미모는 아주 물이 올라 있었습니다. 태권도를 해서 유연성도 좋았고 그 덕에 그런가 다리도 길었고 운동한 몸이 어디 가겠나요? 그래서 누나는 틈만 나면 온라인 쇼핑몰에서 연락을 받고 피팅샷을 찍어주고 용돈을 벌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작은 누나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꾸미는 데 있어서는 독보적인 사람이 되었고 옷 같은 것도 많이 접하다 보니 패션 센스도 좋았어요. 제가 대학교에 가면서 저도 분위기 전환 좀 해보고 싶어서 누나한테 옷 좀 골라달라고 하고 같이 쇼핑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백화점을 다니든 길거리를 다니던 간에 그 수많은 여자 사람들 중에서도 단연코 누나보다 빛이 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어깨까지 늘어뜨린 머리를 찰랑거리며 자신있게 걸어다니는 누나를 향한 주변 문남성들의 시선이 다 느껴질 정도였지요. 솔직히 누나이기는 한데 괜히 누나가 예뻐서 저도 주목을 받으니 자존감이 잔뜩 늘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누나가 난데없이 제 팔을 자기 팔로 부드럽게 감싸면서 자기를 누나라고 부르지 말아달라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팔꿈치 뒤로 느껴지는 기분이 이상해서 잠깐 당황을 했어요. 애써 제정신을 차리고 누나를 누나로 부르지 못하면 뭘로 불러야 하냐 물어보니 자기야 라고 불러달라더군요. 왜 하고 많은 호칭을 냅두고 자기야 라고 불러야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건 애인 사이에나 서로를 부를 때 쓰는 말 아니냐고요. 이유인즉슨 이 주변의 수많은 남자들 좀 보라는 겁니다. 사실 아무 관심 없는 척해도 다 호시탐탐 먹이를 노리고 있다고요. 실제로 제가 옷을 혼자서 구경하고 있거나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하면 누나한테 추근덕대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누나도 그래서 혼자 남는 걸 별로 원하지 않았었고요. 그런데 제가 누나를 누나라고 부르는 순간 혹시나 주변을 지나가는 남자들이 제가 남자친구나 썸 타는 사람이 아니라 가족인 걸 알게 되면 자기 연락처 좀 어떻게 알아내려고 추근덕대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되기 귀찮고 짜증나서 싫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도무지 입에서 누나를 향해 자기야 라고 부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누나랑은 그날 단 일 초도 떨어지지 않고 붙어서 다녀야 했습니다. 팔짱을 너무 가깝게 끼고 있어서 솔직히 스칠 때마다 저도 모르게 움찔움찔 소름이 돋기는 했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 기분이 나쁘다거나 싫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도 나중에 가서는 자기야 라고 부르지만 않았지 정말 제가 누나의 남자친구라도 된 것 마냥 행동을 하게 되더라고요. 누나가 팔짱을 풀고 옷을 보고 있으면 제가 옆으로 바짝 다가가서 팔짱을 낀다던가 하면서 말입니다. 저는 그렇게 어렵긴 했는데 누나는 재미있었나 봐요. 저보고 자기야 자기야 하면서 정말 애인 행세를 하며 여자 옷을 골라보고 자기 몸에 대보고 하면서 진짜 데이트를 하듯이 즐기더군요. 그런데 그런 거짓 행동을 하는 게 실제로 연기에 소질이 있던 건지 어느 날 누나는 연예기획사에서 캐스팅을 받았습니다. 솔직히 누나가 미모 하나만큼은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들 사이에 있어도 뒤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갈팡질팡하는 누나한테 누나 진짜 연예인 하면 잘 될 것 같다고 저도 같이 푸시를 하면서 밑자야 본전인데 한번 해보라고 했지요. 누나도 그간 쇼핑몰 피팅일을 하면서 얼굴이 어느 정도 알려져 있기도 했고 아는 사람들은 지나가면서 누나를 알아볼 정도다 보니 이내 누나도 자기도 한번 도전해보겠다고 자신감에 차서 있었지요. 우리 집에서 연예인이 나는가 보다 하면서 가족들 기대도 한 몸에 받고 있었고 누나가 미모는 일류지만 대학교는 솔직히 이류 삼류 정도 되는 대학교를 갔던지라 이모네 집에서도 한번 도전은 해보라는 식으로 밀어주기 시작했지요. 그리고 누나가 정말 연예인 준비를 시작했다는 이야기를 끝으로 저는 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훈련소를 지나 자대 배치를 받게 되었고 이등병 시절에는 어리버리하다면서 여기저기 불려가서 털리기가 일쑤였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사촌 누나 덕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촌 누나가 제 면회를 왔는데 온 부대 내에 소문이 날 정도였지요. 그때가 막 누나도 연예인 준비를 하던 시기라서 미모는 정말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제가 여태껏 봐왔던 사촌 누나의 모습 중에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었으니까요. 다이어트를 혹독하게 시키는지 살은 좀 많이 빠진 모습이었고 원래도 예쁜 편이긴 한데 조금 손을 대기는 한 건지 아니면 화장법이 바뀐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그 고양이상의 도도한 미모는 역대급으로 예뻤습니다. 내 누나지만 정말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지요. 아무튼 그 여자가 내 사촌 누나라는 사실이 전해지면서 같은 부대 선임들도 저를 함부로 대하지 않았고 오죽하면 타 중대에서도 제 소문을 듣고 누나 연락처를 알려주면 냉동을 사주겠다 뭘 주겠다 하면서 저한테 접근해 오는 사람도 있었지요.
누나 덕분에 군 생활도 편하게 해서 그랬나 시간이 생각보다 빨리 흘러서 저도 전역을 곧 앞둔 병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전역을 얼마 앞두고 있던 시기에 정말 시간 때우는 게 힘들 정도였지요. 그런데 제 동기 녀석이 헐레벌떡 들어오더니 저보고 잠깐 좀 보자고 하더라고요. 무슨 일인가 싶어 따라갔는데 동기가 몰래 숨겨서 들어온 핸드폰을 꺼내면서 화면을 보여주더라고요. 화면 속 여자를 가리키면서 이거 너네 누나 아니냐고 묻는 겁니다. 동기놈이 말해주지 않아도 저는 충분히 그 여자가 내 누나인 걸 알았습니다. 평생을 봐온 사람인데 제가 못 살아보겠나요? 마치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 까만 점이나 쌍꺼풀이 진한 커다란 눈이나 그 길쭉길쭉한 팔이며 새하얀 목덜미며 말이죠. 아니 아예 화면을 보지 않고 눈을 감은 상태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만 들어도 우리 누나임을 딱 알겠더군요. 그런데 누나가 연예인 데뷔를 해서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누나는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더군요. 인터넷 방송도 방송 나름이지 누나는 제가 상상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질 나쁜 방송을 하고 있던 겁니다. 시청자 숫자만 봐도 누나를 보러 들어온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지요. 자기한테 찝쩍거리는 남자들 전부 다 귀찮아 죽겠다고 그렇게 싫어하던 누나였는데 제가 군 생활하는 이 년 남짓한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 싶더군요. 누나는 그 남자들의 호응을 유도하면서 화면 안에서 한줌도 안 되는 복장을 하고 풍선 개수에 따라서 은밀한 춤을 추고 리액션을 해주고 있던 겁니다. 풍선이 대박으로 터지면 일부러 슬쩍슬쩍 다 보여줄 듯이 행동하는 누나를 보니 자기 미모에 그렇게 프라이드가 높았던 누나가 맞나 싶어서 만감이 교차했지요. 한동안 연락도 뜸해지고 면회도 안 오고 있어서 무슨 일이 있는가는 싶었는데 누나가 이렇게 살고 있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얼마 뒤 저는 전역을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는 이모한테도 인사드리러 오겠다고 하고 곧장 이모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누가 봐도 내 누나가 확실했지만 줄곧 여태껏 내가 착각을 했을 거라 생각하고 아니길 바랬습니다. 누나는 주택이었던 이모 집 옥탑의 방을 개조해서 거기서 자취하듯 지내고 있었어요. 이모와 큰 누나의 환대를 받았는데 작은 누나가 안 보이더군요. 이모한테 물어보니 요즘 밤에 일을 해야 한다고 해서 낮에는 보통 저렇게 자고 있는다고 하더라고요. 자는 누나 깨워가지고 오겠다니 이모가 방에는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랬다고 하면서 이모도 한 번도 들어가 본 적 없다고 하면서 어려워했어요. 누나가 저라면 용서해줄 거예요 하면서 능글맞게 말하고 옥상으로 올라가 누나 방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니 방 안에 조명이요 방송을 위해 준비해놓은 세팅들 전부 제가 친구 핸드폰 화면으로 봤던 모습과 똑같았습니다. 침대 한쪽 구석에서 곤히 잠들어 있던 누나는 제가 왔는지도 모르고 깊게 잠들어 있더군요.
그렇게 누나가 아니길 빌었건만 결국 제가 봤던 게 누나가 맞다는 생각에 아쉬움이 생겨서 그냥 다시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누나가 깊게 잠들어서 깨우기 미안해서 그냥 왔다 말하고 이모와 큰 누나와 함께 같이 술을 마셨죠. 그러고 나서 저녁때가 되니 누나가 그제서야 잠에서 깼는지 아래로 내려오더군요. 짧은 반바지를 입고 머리가 부스스한 채 잠에서 깨자마자 내려온 것처럼 보였어요. 누나는 오랜만에 만난 저를 보더니 활짝 웃으면서 이제 저녁했냐면서 저를 반겨줬지만 저는 누나를 예전처럼 대할 수 없었습니다. 안 본 사이 누나는 여전히 아름다웠지만 어딘가 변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인터넷 방송을 하면서 묘하게 얼굴에 색이 묻어있다고 해야 하나요? 눈빛에 그런 게 묻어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동기의 핸드폰을 통해 봤던 누나의 춤 때문에 더 그랬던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제 머릿속에는 나쁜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저도 모르게 이거 위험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는 정말 내 집 마냥 드나들던 이모 집이었는데 그날 이후로는 저도 이모 집에는 거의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각자 서로 바쁘니 충분히 그럴 수 있었지요. 그러다 명절이 되었고 결국 온 가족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작은 누나가 오랜만에 우리끼리 나가서 생맥이나 한잔하자고 하면서 저를 부르더군요. 거절하지 못해 결국 따라 나간 자리였는데 누나가 요즘 얼굴 보기 힘들다면서 이것저것 물어보더라고요. 맥주도 술이라고 몇 잔 마시니까 결국 참지 못하고 누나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저녁 앞두고 누나가 방송하는 모습을 봤다. 연예인 준비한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그런 옷을 입고 그런 춤을 추면서 돈을 구걸할 수 있느냐. 나는 누나가 텔레비전에나 나올 줄 알았지. 그런 방송에서 춤을 출 거라는 생각을 하진 않았다 했습니다. 누나는 당황해하는 표정으로 저에게 들켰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건지 말을 잇지 못하더군요. 그저 손만 바들바들 떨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술도 맥주에서 소주로 바뀌게 되었고 누나와 저는 한참 말없이 그냥 술잔만 비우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그러고 있다가 소주가 한두 병쯤 비게 되니 누나가 그제서야 저에게 말을 해주더라고요. 자기가 여전히 제 눈에 예뻐 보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렇다 하니 누나는 이 세상에 얼굴 하나만 믿고 연예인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줄 아냐고 자기도 결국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였다고 하는 겁니다. 자기는 끼가 없다고 그런데 끼가 없으면 백이라도 있어야 한다며 단기간에 자기가 돈을 벌 수 있는 게 이것 말고는 없다고 하는 거예요. 말인즉슨 돈으로 인맥을 사서 그 백으로 방송 출연을 한다는 소리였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었지요.
이미 얼굴은 얼굴대로 다 팔리게 될 테고 그런 방송을 하는 사람 중에 연예인이 돼서 활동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걸 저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알고 보니 누나는 자기를 캐스팅했던 매니저라는 놈한테 속아서 그놈한테 그렇게 번 돈으로 돈도 가져다 바치고 다 해주고 있던 거였지요. 돈뿐이겠나요? 데뷔를 이유로 그 자식은 누나한테 뜯어낼 수 있던 건 다 뜯어냈을 겁니다. 그리고 누나가 벌어준 돈을 가지고 인맥을 쌓기는커녕 지 혼자 좋은 데 썼을 게 뻔했지요. 제가 누나한테 세상 물정을 어떻게 그렇게 하나도 모르냐고, 누나 지금 그 자식한테 속고 있는 거라고 하고 있는 거 당장 그만두고 새 길을 찾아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누나는 계속 그 자식 편을 들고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 제 말을 안 믿는 겁니다. 그래서 누나한테 그냥 그럼 그렇게 살라고, 평생 그래가지고 티비에나 나올 수나 있겠냐고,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거기서 더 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누나가 하는 방송에서 더 나아갔다 간 그 한 줌도 안 되는 옷도 못 입고 있을 거라고. 그러니까 제발 자신을 소중히 좀 하라고 했지요. 집에 돌아와서 분을 삭히고 있는데 어머니를 통해 이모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누나가 아직 집에 안 들어왔는데 어쩌다가 너만 집에 들어와서 이러고 있냐고요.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누나와 같이 술을 마시던 호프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호프에 도착하니까 누나는 혼자 술에 잔뜩 취해 고주망태가 되어 있었고 주변에 있던 남자 두 명이 누나를 어떻게 해보려고 찝쩍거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들을 막아섰습니다. 그 사람들이 너는 뭔데 방해하냐는 듯이 하길래 내가 이 여자 남자친구다 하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술에 취해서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누나를 들쳐 업고 이모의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모도 누나가 저렇게 술을 많이 마신 걸 보고 놀랬더군요. 제가 누나 올려다 놓고 가겠다고 걱정하지 마시라 말하고 누나를 옥탑방으로 데리고 올라갔어요. 세상 모르고 잠들어버린 누나의 얼굴을 보니 속이 상하더군요. 그저 연예인이 해보고 싶었던 누나의 마음을 짓밟은 그 자식이 용서가 되질 않았죠. 조금 추워 보여서 이불을 덮어주려는데 누나가 두 팔을 쭉 뻗더니 제 목을 감아 쭉 잡아당기는 겁니다. 저는 그대로 중심을 잃고 쓰러졌지요. 사촌 누나의 심장 소리가 제 귀에 그대로 들려왔습니다. 저만큼이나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에 겨우겨우 정신줄을 붙잡아 고개를 들었는데 오히려 그 덕에 누나와 눈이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누나는 눈물방울이 그렁그렁 맺힌 그 큰 눈으로 저보고 조금만 자신이랑 있다가 가면 안 되겠냐는 부탁을 하더라고요. 결국 저도 술에 좀 취해서였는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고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죠. 그리고 누나에게 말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자신을 팔아가면서까지 확신이 없는 일을 하지 말라고 말이죠.
누나는 언제나 자신 있던 누나의 모습으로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해줬습니다. 등을 돌린 상태라서 누나를 볼 수는 없었지만 누나가 울음을 삼키고 있는 소리가 들려왔지요. 그 뒤로 누나는 그런 방송을 더 이상 안 하게 된 대신에 스스로의 경험을 살려서 쇼핑몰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이쪽 방면에서는 꽤나 유명한 사람이었기에 잠깐의 일탈이 있었지만 오히려 그 덕에 더 빠르게 유명세를 타게 되었지요. 그렇게 자기 사업을 시작하면서 누나는 자신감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누나는 저를 많이 만나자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뿐이지만 제가 누나와 그런 실수를 저질렀는데 제가 무슨 낯으로 누나를 찾아가겠어요. 명절이고 무슨 날이고 매번 제가 누나를 피해왔지요. 그렇게 한 오 년 정도 누나는 계속 저를 만나기를 원했지만 제가 누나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누나도 드디어 저에 대한 마음을 접은 건지 더 이상 누나한테서 연락이 없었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시작해 얼마 전 결혼을 하게 된 거죠. 결혼식에서 본 게 누나와 둘이서 실수를 저지른 이후로 처음 본 것이었는데 저를 향해 활짝 웃는 얼굴은 여전히 아름답더라고요. 힘든 과거를 이겨낸 누나가 잘 되었으면 합니다. 저도 이제서야 비로소 새로운 만남을 시작할 준비가 된 것 같네요. 누나도 저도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